있는 어떤 굳건한 모습, 쇠지의 노련함도 갖고 있는데 을미는요 좀 호리호리하면서 날카롭고 막 그 삐쩍 마른 사람이 살아나려고 하는 모습, 그쵸? 그 양지야. 하지만 이 속에서 나는 사막 속에 있는 이 선인장은요, 남들이 볼 땐 수분 없어서 저거 어떻게 하겠냐 하지만 나는 편한 거야. 물 없이도 뭐 100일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특성을 갖고 있죠. 미토에 현침이 있어가지고 아니면 이제 쑤십니다. 그런 어떤 이 날카로움도 갖고 있는 게 을미일주인데, 을미일주에 여기 이제 식신이 뭐 병화는 아니지만 이렇게 올라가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또 일부 표출을 하려고도 하고요. 자, 지지로는 이렇게 오미 육합을 또 하면서 방합의 모습도 있죠. 오화가 이제 왕지다 보니까 이럴 때는 방합으로도 보고 육합으로도 다 봅니다. 그래서 을미일주 같은 경우도 이 화생토를 해서 오미합으로 해서 합을 하니까 식신생재를 되게 원활하게 잘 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. 내가 합을 해서 좋아서 끌어당겨서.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벌리고 드러내고 하는 모습이고, 실질적으로 현상은 오음이라고 하는 육합의 현상도 일어납니다. 남녀의 합. 일하다가 눈 맞는 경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어떤 누구랑 일을 하느냐? 학교 동창, 친구랑 동업을 할 수도 있어요. 오미합, 화. 편재의 친구의 어떤 돈 뭐 이런 걸 가지고 합을 해서 사오미는 방합이니까 목적이 없는 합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어떤 내가 회사나 어떤 삼합의 관계가 아니라 내 친구, 동창, 뭐 같이 했던 사람하고 도모를 해서 투자를 받아서 내가 투자를 하는 거죠. 화생토를 하지만 실제로는 오미합을 한다는 것은 내 편재랑 식신이랑 합을 한다는 거예요. 하는 일에 내 돈이 들어간다, 안 들어간다? 들어간다. 그게 누구랑 하느냐? 아는 친구, 뭐 내가 테니스 동호회 하는 사람, 우연히 이렇게 또 하게 되는 거예요. 직장 동료랑 뭐 또 하게 되고, 사업적인 모습이 아니라. 자, 이런 현상이 이제 발생하는데, 직장 회사 조직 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재 능력이 상당히 발달돼 있고요. 지기 싫어하고 일도 잘합니다. 그리고 어떤 조건에서든 일 이렇게 주면 못합니다 없어. 예, 제가 할게요. 왜냐면 을미 백호잖아.